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한류 소식을 가장 빠르게 전하는 한류타임즈, 한류타임즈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시선을 단번에 사로잡을 단독 뉴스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십 대도 되기 전에 한국 가요계를 뒤흔든 소년, 정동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도대체 왜 사람들은 그를 음악 신동, 신동이라고 부르는 걸까요? 열세 살 어린 나이에 음악 역사에 이름을 남긴 그 충격적인 이유. 지금부터 저희 한류타임즈와 함께 그 놀라운 비밀을 하나씩 풀어보시죠. 한국 가요계에는 수많은 스타가 존재하지만 정동원이라는 이름이 주는 울림은 조금 다릅니다. 그는 아직 십 대도 채 되지 않았던 나이에 어른들도 감히 넘볼 수 없는 무대를 만들어냈습니다. 어린아이의 목소리일 리 없어 라며 놀라움을 금치 못한 관객들. 그 무대는 단 몇 분 만에 대한민국 전역을 뜨겁게 달궜습니다. 운명처럼 시작된 소년의 첫 무대 시간을 되돌려보면 정동원이 처음 세상에 이름을 알린 것은 단순한 오디션 프로그램의 한 장면이었습니다. 조용했던 스튜디오 안, 그는 수줍게 마이크를 잡았고 그 순간 조명이 켜지자마자 공기마저 바뀌었습니다. 첫 음이 울려 퍼지자 심사위원들의 눈빛이 단숨에 변했습니다. 이 아이, 도대체 뭐지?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감정의 폭발. 그의 목소리는 마치 수십 년 세월을 살아온 듯 깊고 가슴을 울리는 울림이 있었습니다. 관객들은 숨을 죽였고 노래가 끝나자 폭발적인 박수가 터졌습니다. 그날 이후 그의 이름은 검색어 상위를 휩쓸었습니다. 단 한 번의 무대로 세상이 바뀐 것입니다. 음악 신동이라는 이름의 무게, 사람들은 그를 음악 신동이라고 불렀습니다. 하지만 그 타이틀 뒤에는 끝없는 노력과 고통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정동원은 학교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와도 쉬지 않았습니다. 친구들이 놀 때 그는 노래를 연습했고 밤이 깊어도 마이크 앞에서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 음악은 내 호흡이에요. 노래하지 않으면 숨이 막혀요. 그의 어린 입에서 나온 이 한마디는 단순한 재능이 아닌 운명과 싸우는 의지 그 자체였습니다. 세상을 뒤흔든 결정적인 순간, 그의 이름이 전국적인 파장을 일으킨 건 열세 살 무렵이었습니다.
당시 방송된 한 무대에서 그는 가슴 아픈 발라드를 선보였습니다. 그 노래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표정, 손짓, 목소리 하나하나가 하나의 드라마처럼 느껴졌습니다. 노래가 끝나자 관객석에서는 울음이 터졌고 에스엔에스에는 이게 열세 살의 감정선이라고? 믿기지 않는다 는 글이 쏟아졌습니다. 그 무대는 단숨에 화제가 되었고 음악 평론가들조차 그는 이미 하나의 예술가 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스타가 아닌 예술가로 성장하다 시간이 흐르면서 정동원은 단순한 어린 스타가 아닌 진짜 아티스트로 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노래뿐 아니라 작곡, 악기, 무대 연출에도 관심을 가지며 스스로 음악을 만들어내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내 목소리로 사람들에게 위로를 주고 싶어요. 그의 인터뷰는 짧지만 묵직했습니다. 수많은 팬들이 그의 음악에 감동받았고 정동원은 이제 소년이 아닌 대한민국 음악계의 중심에 서게 된 젊은 거장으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뒤엔 숨겨진 그림자도 있었다. 모든 성공에는 어두운 이면이 있습니다. 너무 어린 나이에 세상의 주목을 받은 그는 때때로 부담과 외로움 속에 싸워야 했습니다. 어린 나이에 너무 많은 걸 감당하고 있는 건 아닐까? 주변의 걱정 섞인 시선에도 그는 꿋꿋이 노래했습니다. 그는 무대에서 항상 미소를 지었지만 그 뒤에는 자신과의 싸움이 계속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음악은 나를 살게 하는 힘이에요. 그의 이 말 한마디는 팬들의 가슴을 뜨겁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새로운 전설이 쓰이고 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정동원은 여전히 놀라운 속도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의 콘서트는 매진 행렬을 이어가고 그의 노래는 세대를 초월해 사랑받고 있습니다. 한때 열세 살의 기적이라 불리던 소년은 이제 자신의 음악 세계를 완성해가는 예술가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그의 목소리를 들은 사람들은 말합니다. 정동원의 노래에는 진심이 있다. 그리고 그 진심이 사람을 움직인다. 정동원의 진짜 힘은 성장에 있다. 많은 사람들은 그를 타고난 천재라고 부르지만 사실 그의 성공 뒤에는 끝없는 노력이 있습니다.
그는 단 하루도 자신을 방심하게 두지 않았습니다. 목이 아픈 날에도, 목소리가 나오지 않는 날에도 그는 매일 노래했습니다. 어제보다 나은 내가 되고 싶어요. 그의 좌우명은 단순하지만 그 속에는 완벽함을 향한 열정이 숨겨져 있습니다. 팬들은 말합니다. 정동원은 매년 새로워져요. 어제의 정동원과 오늘의 정동원은 완전히 다른 사람 같아요. 그렇습니다. 그의 진짜 힘은 성장입니다. 그는 자신을 한계에 가두지 않았고 늘 새로운 도전을 통해 스스로를 진화시켰습니다. 한국 가요계의 새로운 아이콘, 지금의 정동원은 더 이상 신동이라는 단어로만 설명할 수 없습니다. 그는 이미 한국 음악계가 자랑하는 새로운 아이콘, 그리고 전 세대가 사랑하는 감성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그의 노래는 이제 단순한 무대를 넘어 드라마의 오에스티, 광고, 해외 공연 등 세계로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특히 일본, 베트남, 태국 등에서도 정동원의 무대는 진심이 느껴진다 는 평가를 받으며 한류의 새로운 주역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미래를 향한 약속. 정동원은 최근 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금까지의 무대는 제 인생의 서막이에요. 이제 진짜 이야기를 써 내려갈 때가 왔어요. 그의 눈빛은 확고했습니다. 소년이었던 그는 이제 음악으로 세상과 대화하는 예술가로 성장했습니다. 그는 더 넓은 세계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자신의 이름으로 만든 곡, 자신이 직접 기획한 무대, 그리고 자신이 진심을 담아 부르는 노래, 그 모든 것이 모여 정동원이라는 하나의 세계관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류타임즈가 전합니다. 정동원의 이야기는 단순한 스타의 성공담이 아닙니다. 그것은 한 소년이 세상과 맞서며 음악이라는 언어로 자신을 증명한 진짜 성장과 감동의 기록입니다. 그가 걸어온 길은 쉽지 않았지만 그의 발걸음 하나하나가 한국 음악계에 새로운 바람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그는 무대 위에서 또 다른 기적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모든 이야기는 단순한 성공담이 아닙니다. 한 소년이 세상의 시선을 두려워하지 않고 음악이라는 꿈 하나로 자신의 길을 만들어간 이야기입니다.
그가 앞으로 어떤 무대를 만들어낼지 누구도 예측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 정동원, 그는 이미 한국 음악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한 진짜 음악 신동이자 새로운 시대의 상징입니다. 지금까지 한류타임즈였습니다. 다음 방송에서는 또 어떤 놀라운 한류의 이야기가 펼쳐질지 기대해 주세요.